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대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일단 여러분들 문제가 뭐냐면요, 제가 사실 지금 구단 가치가 원래 60조 가까이 되는 사람인데 지금 에버튼에 20조밖에 못 쓰고 있습니다. 지금 델피에로가 이제야 거래가 되고 있는데 벌써 엄청난 손해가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런 것들은 또 가격이 올라가 버려. 모먼트도 가격이 또 오르고 있죠, 점점. 아, 이런 것들을 보니까 참 열받는 거 있죠, 여러분들. 왜 내가 팔려고 하는 매물은 싸지고 내가 살려고 하는 것들만 비싸지는가. 거기 플러스 준빈이 형이 또 저를 위해 팀을 짜놨다네요. 에버튼이면 루니는 써봐야 된다. 근데 루니를 사실 내가 다 써보긴 했잖아. 그래서 지금 조금 더 고민하고 있는 게 차라리 윙 루니를 영입을 할까. 루니가 윙어 시즌이 있긴 하더라고. 얘가 크로스가 좀 나오는 루니거든요. 옷도 파란색에다가 방탄 이런 거랑 보면 얘가 크로스가 확실히 좋아. LN까지도 그렇고. 그래서 루니를 윙에다 영입을 하고 격수에다가 조금 더 괜찮은 친구를 좀 영입을 해볼까. 근데 또 급여가 남아요. 아, 근데 나 이것도 조금 불편하단 말이야. 급여가 자꾸 남아. 아니면 델피에로가 그대로 있으니까 델피에로를 끼고 감성 이탈리아를 좀 가볼까. 감성 이탈리아를 준빈이 형이 국가대표로 추천을 해주겠다 그러면서 몇 가지로 얘기를 해줬거든. 그 중에 하나가 또 제가 델피에로가 안 팔린다 그러니까, 야 그럼 델피에로 너 어차피 겁나 좋아했잖냐. 델피에로 쓰고 감성 이탈리아 가면 구독자 10만 무조건 찍는다. 안 팔리는 델피에로를 조금 더 써도 되지 않겠냐. 솔직히 나는 델피에로 진짜 좋았거든. 난 더 써도 돼. 덕수 하나만 그냥 임모빌레 하고 갈까? 가볼까 그냥? 윙의 레전드 누구라 그랬지? 그때 얘기해준 애가 있는데. 와, DC 인신이 금카 쓰면 이거 윙 박살나겠는데 이거? 인신이 이거 쓰면 박살나겠는데? 왼쪽에 키에사는 좀 비싸니까 찝 가성비 1800억에 맛볼 수 없는 엄청난 스탯.
Can you meet me on the dance floor?
인신이한테 돈 썼으니까 머리 딱! 준빈이 형 왔어? 형! 요런 느낌 맞지? 그러면 요 친구 어때? 오르솔리니는 어때?
On the dance floor.
이 친구가 또 현역 베컴이야. 현역 베컴. 이탈리아 현역 왼발의 베컴. 디나탈레를 쓰라고? 바조가 이탈리아 낭만이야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인시네를 가마차기로 두고 바조로 엿다 써. 아, 키에사 싸긴 해요. 아, 그냥 쪼꼬미들로 게임을 해야 되나 그러면? 잠깐만, 여러분들 의견이라면 이거잖아.
바조에다가 여기에 디나탈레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라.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중원 피를로 가투소. 오케이, 이거 확인. 피를로는 내가 갖고 있어. 어? DC 가투소 금카. Not bad인데? 참브로타지 무슨 가투소야. 준빈이 형 어떻게 생각해? 한 시청자분이 잠브로타가 들어와야 된다는데? 수미에다가? 수미 얘기하는데 잠브로타? <laughs> 잠브로타도 제가 갖고 있어요. 기다려봐. 잠브로타 내가 방탄 그대로 갖고 있거든? 아, 근데 말디니 네스타 아니야? 아닌가 이거? 야, 네스타 말디니 칸나바로 이거 어떻게 가야 돼? 근데 유일하게 발롱도르 받은 게 칸나바로 아닌가? 말디니를 왼쪽 풀백에 쓰고 칸나바로 네스타. 근데 그 말디니 정발로 쓰면 안 되나? 이렇게까지만? 요거 혹시 양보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아니 그 왼발잡이가 아닌데 이게 왼쪽에 쓰는 게 나가라고요? 아니 이거 제 방송인데 제가 나가면 아무도 방송을 할 수가 없는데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전화 짜치네 조삐오 마냥. <laughs> 왜 그래? 왜요? 아, 지금 열심히 짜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오케이, 칸나바로 네스타 확인. 칸나바로를 그럼 시즌을 좀 올려볼까? 한 CC까지? C바로 어떤데? 야, 급여가. 아, 일단 나는 근데 부폰을 쓸 거면 솔직히 라이브는 쓰기가 싫어. 그럼 내가 부폰을 미워할 것 같거든, 여러분들. 그러니까 부폰은 내가 최근에도 썼었잖아요. TC까지는 쓰게 해주세요. 그래야 매물 구하기가 편해. TC 부폰을 일단 쓴다고 가정하고 가볼게. 와, 황금세리. 바조를 윙으로 빼라. 오케이, 그럼 요거를 이렇게 내려서, 뭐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갑자기? 윙으로 빼주고 인시네를 내려야 될 것 같은데? BOE 인시네 버리고 파비에리 금카를 원톱에 쓰라고?
A few moments later.
이거요? 이야, 낭만 뒤진다. 곽튜브 나가! 비에리는 진짜 너무한다. 자기 팀 아니라고 <laughs> 존나 막자네. 팔리아렐라를 넣자고 원톱에? 팔리아렐라. 아니면 준빈이 형 혹시 내가 비에리 쓸게. 이거 만들어줄 수 있어? 이거 만들어주면 내가 쓸게 형. 혹시 가능할까? 그거 만들면 내가 쓰지. 아니 저번에도 케일 국화 만들어주고 나 쓰라고 준다 해놓고 왜 뭔가 만들어지면 왜 다 형이 쓴다 그래?
요렇게 하면 급여 맞추긴 하네. 형 그건 어때 그러면? 돈이 어차피 남잖아. 요즘에 잘하는 호출에 실패했다고요? 요 친구는 어때? 여기에다가 인신이. 아니 씨발 왜 저래 저거. 아니야. 아 왜 이래. 아, 이상한 이탈리아 하니까 지금 넥슨이 지금 날 거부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나쁘진 않다고? 이러면 이탈리아 황금세대 7명 받고 가속력 올라가네. 아니면 델피에로를 정리하고 좀 갈만한 게 있나? 아니 에버튼 아직 분해되진 않았는데 살짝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낭만 아르헨티나 가자. 낭만 아르헨티나, 리켈메, 베론, 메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디마리아 유니폼도 갖고 있었죠? 여러분들에게 사은품으로 나눠드리긴 했는데 내가 최근에 또 이 약발 2짜리를 써보면서 느끼는 거 쓸만하다. 쓸 수 있다. 자 그러면 톱에다가 메시 한 자리 들어가고 디마리아 들어가고 밀리토 <laughs> 이렇게 밀리토 또는 크레스포. 와 밀리토 개꾸져 보이는데? 크레스포도 마찬가지고. 크레스포 모먼트 3카만 써볼까 차라리? 오른쪽 윙이 없는데? 일단 베론 리켈메 수미에 박을게요. 디발라? 마라도나? 마라도나 매물 없잖아. 테베즈를 쓰고 메시를 윙으로 가자. 형 근데 테베즈가 귀속인데? 어? 그럼 그거 어때 여러분들? 얘를 빠시가 낫나? 뭐 방시 약간 요런 거 쓰고 알바레즈를 쓰는 건 어때? 얘는 성능픽이라고요? 또 가격이 20조인데 당연히 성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구아인 크레스포 투톱을 가라고요? 아니 신규 시즌 계속 나오는데 나는 왜 자꾸 퇴보하는 느낌이지? 아니 걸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니 뭔가 퇴보하는 느낌인데. 사네티를 수미 받고 리켈메를 올리라고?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 그러면 요렇게 가고 여기에 사네티 써라. 요렇게 오타멘디 하나 들어가고 토티 마스체라노 써야 된다고? CC? 얘는 달리기 빨라서 나쁘진 않아. 평균 키가 지금 180이 아직 안 되긴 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뭐 짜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자 왼쪽에 누구 가면 됩니까? 이게 2조네? 급여가 안 될 것 같은데? 급여가 안 돼. 49.
라이브 에미를 쓰면 된다. 오른쪽은요? 사발레타. 매물이 없네. 풀백은 아무나 쓰자. 아니, 아무나가 없는데? 팔라시오스 얘 썼던 것 같은데. 설마 급여 딱 맞냐? 급여 1이 넘네요. CC 사네티. 아르헨티나 유니폼 간지. 아, 근데 솔직히 간지 나긴 한다. 아르헨티나 유니폼 인정이긴 한데 형 얘는 게임을 못하겠는데. 일단은 요것보단 이태리가 낫긴 하네요. 요거는 좀 아쉽긴 하다. 아르헨티나는 하기가 좀 빡셀 듯. 그냥 성능들 골라 쓰는 거 아니면. 낭만 독일이요. 클로제 사실 내가 좋아하긴 하는데 CC 클로제 금카 이거 누가 나한테 사도 되냐고 그렇게 물어봤었는데 얘도 헤딩 야무지게 잘할 것 같긴 한데. 클로제 포돌스키 투톱을 가자. 매물이 없어 형. 아, 거래가 되네. 윙 쓰고 토마스 밀러 투톱. 밀러 시즌을 뭘 가야 되냐? 23챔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써도 괜찮나요 여러분들? 밀러 코인도 타고 개꿀이네. 형 안 탔잖아. 준빈이 형. 형 밀러 코인 안 탔잖아. 이카 살게. 이카 이러고 있다. <laughs> 이카는 나도 사 이씨. 이건 나도 사. 이카. 잠깐만, 홈그 밀러? 요거까지는 될 것 같은데? 설마 윙에다가 외질 써야 됩니까 여러분들? 아, 외질아! 외질아! 아니 형 매물이 없어. 외질이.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외질이 매물이 없다. 어쩔 수 없이 다른 애 써야겠는데? 개체? 야, 홈그 개체는 솔직히 인정이긴 해. 이거는 진짜 좋아요. 이건 진짜 좋아. 하고 미들진의 슈슈발락. 와, 야, 미들진은 지리긴 하는데? 어? UT 금카 풀렸네? UT가 좋은데 수비가? UT로 갈게. 수미 쓸 거니까. UT 좋은데? UT? 형 미넨인데? 센터백이 김민재 쓰면 되는 거야? 이거 센터백 김민재 쓰면 될 것 같은데? 우파메카노 김민재 쓰자고? 좋다. 야, 개지리는데? 센터백 누가 뚫을래 이거? 다이어 쓰자고요? 다이어는 톱에 써야 돼요 여러분들. 깝치지 말지어다.
자, 발락 수미 들어오고 훔멜스랑 보아텡. 훔멜스가 그 정도야? 훔멜스 독일 레전드가 맞아? 훔멜스도? 제가 그건 몰라가지고. 실축은 잘하는 건 아는데, 야, 보아텡 매물이 이거 매물이 고시기 한데? 준민이 형 혹시 이거 국화 가능? K1보다 싸. 아니 양아치가 아니라, 아니 서로 도와주는 거죠. 이거 할만하네. <laughs> 아니 할만하다고 나오잖아 여러분들. 오케이, 그럼 보아텡 국화로 대기하고 있을게요. 국화에다가 후멜스 DC로 가겠습니다. 올리버 칸이 없나? 이야 씨, 빡세긴 한데. 람 하나 써주고. 왼쪽은 누굽니까? 왼쪽이 람인가? 브레메요? 브레메가 레전더리 선수예요? 얜 성능 아니야? 미쳤냐고요? 아니 여러분들 잘 모를 수도 있죠. 미친놈까지는 아니죠. 제가 뭐 그래도 정상인 취급받고 세상 살아가고 있는데. 오른쪽에 키미히? 슈멜처를 써? 키미히 말고? 슈멜처가 근본이다. 요거 가면 되나요? 캠멜처? 방탄까지 갈까? 근데 칸형님이 매물이 없다. 아니 오늘 어린이날이랑 겹쳐가지고 렉 개지리는 것 같은데? 독일! 바이언 첫 번째 treble은 뭐야? 독일 황금세대 짤패 골결 몸싸움? 우와! 보아텡 국화만 만들어주면 될 듯 형? 지금 바로 작업 들어가줄 수 있어? 니 정도 실력이면 8카도 충분해. 아니야 형. 8카는 솔직히 느낌이가 좀 없을 것 같고. 아니야 커서 먼저 잡아도 안 돼 8카는. 근데 지금 내가 갈 수 있는 게 그나마 이탈리아. 근데 모르겠다. 나 이제 어떤 팀을 해야 내가 재미가 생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여기서 뭔가 하나를 빼고 독일에서 뭔가 빼고 막 집어넣고 하면 솔직히 감성 좀 사라지잖아. 인정 여러분들? 근데 이탈리아는 내가 써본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델피에로를 내가 조금 더 델피에로 하나만 바라보고 가는 거라 사실 델피에로가 너무 그게 없어. 팀 컬러가. 골결 스태미너. 그건 좋네. 이야 68조. 와 골결 <laughs> 씨. 야 뭐야 이거 골결 153. 일단은 이 델피에로를 어떻게 할 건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 델피에로를 내가 팔 거면 어차피 이탈리아를 안 한다는 거라서 얘네를 싹 다 그대로 팔면 되거든요. 그리고 에버튼은 일단 주전이 완성되어 있으니까 게임을 좀 더 하다가 좀 새로운 팀을 가든지 아니면 진짜 에버튼을 좀 강력하게 보강을 하든지 그런 느낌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